자, 콜로라도. 자, 이거 어제 새 차 뽑으셨죠?
예.
자, 새 차 뽑으셔갖고 바로 지금 오셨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 어떻게 장착했냐면요, 이쪽에 고성능 N터보 이쪽에 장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냉각수 순환 와류기 이쪽에다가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매직 파워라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죠? 여기 매직 파워 이렇게 동글동글한 거 지금 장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전기장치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전기장치. 그 다음에 배기 압력장치 배기에 저 엔드 쪽에다가 하나 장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워셔액 첨가제 또 제가 개발한 거 물 분자를 더 활성화시켜서 이 수중모타에 있는 전선을 더 전력을 타고 들어가서 이 원적외선이 전기의 안정화를 시키는 데 있어서 더 극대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제가 개발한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냉각수 첨가제, 이 냉각의 순환을 더 활발하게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첨가를 하는, 순환이 더 잘 되면 열이 덜 발생이 되면은 엔진의 온도는 좀 떨어지겠죠. 그런 원리작용으로 인해서 냉각을 순환을 잘 시키는 첨가제 이렇게 장착을 해보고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콜로라도 출발 어때요?
음,
좀 힘이 있는지 어때요?
예, 잘 나가는 것 같은데,
예예.
예. <laughs> 조금 더 재밌게 해야 되는데,
예, 아니요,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하셔야 돼요.
예.
자, 쭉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반응이 더 빠른지.
그래요. 예. 아니, 지금 약간 지금 뭘 느꼈냐면,
예.
이 가다가 엑셀 한번 살짝 밟잖아요. 그리고 놨는데, 쭉 나가는 게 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아, 탄력 주행.
예, 살짝.
페달을 떴는데 쭉 나가는 거.
예, 지금도, 예, 여기서도,
요게 잘 돼야 연비가 좋아져요. 예, 지금 페달 뛰었죠?
예, 페달 안 밟고 있는데, 잘 나가고 있네요.
예, 예.
이게 아까도 그랬는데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게.
자, 우측으로. 항속거리가 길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게. 페달을 뛰어도 항속거리가 길어져야 그게 좋은 거예요. 자, 저쪽 우회전. 이게 페달을 뛰어도 이렇게 쭉쭉 미끄러져야 돼요. 뒤에서 잡아 당기는 느낌이 없이 쭉쭉 나가주는 것이 아주 좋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건데, 그 맛을 살짝 지금 느끼고 있는 것 같긴 한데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우회전.
좀 파워가 좋아졌는지.
그래요. 좀 좋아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좀 파워가 좀 좋아졌죠. 차 나가는 게.
예, 음,
이게 무겁잖아요, 차가. 좀 가볍게 나가는지 봐보세요.
그렇네요.
예?
예, 좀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예.
자, 이렇게 더 잘 나가게끔 만들려고 이렇게 좋은 제품을 유튜브에서 찾다가 제 제품을 믿고 지금 오셨는데 지금 짧은 순간에 몸으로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어떤 변화된 모습을. 자, 저 앞에 가시면은 고속도로 같은 똑같은 도로가 있어요. 자동차 전용 도로인데요. 고속발에서도 쭉쭉쭉 차가 힘차게 미끄러지듯이 잘 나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또 한번 해볼게요. 힘이 좋아야 돼요.
근데 바로 이렇게 성능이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럼요. 지금 몸으로 느끼잖아요. 이게 지금 N터보의 위력과 전기장치의 보완이죠. 이게 전기, 공기, 냉각수, 요 엔진오일 뭐 이렇게 네 박자가 잘 맞으면 그 차량 컨디션 상태는 최상이 되는 거죠. 최상. 각각 하는 역할이 다 틀리기 때문에. 자, 콜로라도 이제 자동차 전용 도로에 올라왔습니다. 얘가 자동차 전용 도로라 고속도로 같은 쭉 뻗은 도로 직진입니다. 자, 출발. 출발이 좀 어때요?
예. 그러니까는 아까 같은 경우는 엑셀을 밟으면 잘 나가고 안 밟으면 안 나가고 했는데 지금은 조금 약하게 밟아도 잘 나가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예. 그건 파워가 좋아진 겁니다. 파워가 좋아졌다. 자, 우리 새 차 이거 어저께 뽑으셔가지고 여기 고속도로 처음 오늘 타셨잖아요. 예.
그렇죠.
자, 고속도로에서 연비 어느 정도 나오셨어요?
아까 8.2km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8.2. 자, 우리 매장까지 오실 때 8.2를 찍고 오셨는데 이 새 차도 어떻게 연비가 잘 나오는지 한번 성능하고 연비를 한번 보겠습니다. 카메라 없거든요. 한번 달려보기도 하고 학습을 합니다. 이게 계속 이제 길이 들여지는 거고 있거든요. 이런 장치들은 새 차였을 때가 더 좋습니다. 아예 새 차부터 길을 들여놔 버리기 때문에.
좀 운전하기가 전에 비해서 좀 편한가요?
예, 느낌이 좋아졌어요.
느낌이 좋아졌어요.
예,
그 느낌이 좋은 것은 부드러운 주행이 된다는 얘긴데요. 맞습니까?
예, 맞아요.
맞죠? 부드러운 주행. 제 유튜브 부드럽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지금 예, 예,
그러니까는 엑셀을 그냥 밟았다 안 밟았다 살짝 살짝만 해줘도 그냥 그 균일한 속도로 쭉 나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균일하게 팔을 떼도 살짝, 이게 탄력 주행이 잘 되니까 살짝 살짝만 지금 밟은 거예요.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엑셀을 덜 밟으면 연비 효율은 어떨까요? 플러스가 될 수 있는 요지가 좀 있죠.
아무튼 다른 분도 오셔서 한번 제 말이 맞는지 확인 한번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착각하고 있는 건지.
아, 그래요? 예, 예. 이제 운전이 좀 편하고 부드러워지면은 차가 좋아진 거예요. 그 살짝 살짝만 밟아줘도 나간다는 거. 그 다음에 연비 측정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이제 고속도로 같은 도로를 아까 오셨으니까 이렇게 똑같이 달려보고 있다 평균 연비를 한번 보면은 이제 어떻게 나온가 알 수 있겠죠? 쭉 달려보겠습니다. 카메라 없습니다. 쭉 한번 달려보세요. 달려보기도 해야죠. 아까 고속도로에서 오는 느낌하고 한번 비교 분석을 잘 해보세요. 자, 발을 한번 떼보기도 해보고 느낌하고 아까 오실 때하고 비교 한번 해보고. 운전 느낌은 괜찮아요?
예, 좋아요.
좋아요? 예, 바로 이겁니다. 좋다는 얘기가 나와야 돼요, 우리 고객님 입에서. 모르겠다고 해버리면 안 됩니다. <laughs> 제품도 아니에요. 그냥 뭔가 변화되는 것을 몸으로 느껴야만이 현 시점에서는 기술이 많이 발달돼 가지고 바로바로 느낍니다. 바로바로. 자, 한번 이게 오르막길인데요. 한결 더 이 픽업 트럭 콜로라도가 이렇게 부드럽게 픽업 트럭이지만 또 올라다닙니다, 이게. 그래서 고속 주행에도 편안한 주행이 될 수 있는 요지가 돼요. 쭉 지금 달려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색깔은 이게 검정색이 또 좋아하는 사람은 검정색이고 그러는데 어떻게 파란색을 사셨네요.
예, 파란색 이쁘니까는
아, 그래요? 나름대로 색깔마다 특색이 있더라고요, 이 콜로라도는.
검색들이 많이 와요.
예, 검은색 차도 있고 뭐 다양하던데 색깔은요.
지금 6.7km 탔는데 연비가 평균 연비가 7.2km 나온 거 보니까는 잘 나온 것 같아요.
예예. 예예. 아, 잘 나와요?
모르겠어요. 한번 더 한 20km는 가봐야 되는데.
예예. 한번 타보세요. 고속도로하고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일로 빠져갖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유턴 해가지고. 차가 좀 어때요? 가볍게 나가나? 이 무거운 등치인데.
그렇죠.
어떻게 잘 나가고 가볍나요?
예, 잘 나가요.
차가 좀 주행이? 좌회전.
여기서요?
예.
어.
중요한 대목이에요. 지금 차가 이게 둔탁하고 이 픽업트럭이 콜로라도가 그런데 좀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
예,
부드러우면서 가벼울까요? 자, 여기서 올라타겠습니다. 이거 올라갈 때 느낌을 한번 봐보세요. 부드럽게 올리는지 편안하게 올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예, 맞아요. 예, 잘 올라가네요.
잘 올라가죠?
예.
이겁니다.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올리잖아요, 차를. 이게 중요한 대목이에요. 부드럽게 나가야 차가 연비가 나오거든요. 자, 아까 한 20km 떼어보면 답이 나온다고 하는데 연비는 좀 어떤 상황인가요?
예, 지금 8.4까지 갔어요. 아까 올 때 고속도로에서 계속 8.2까지 나왔는데 지금 8.4 나온 것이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예. 아, 8.4, 8.2까지 밖에 안 나왔는데,
예,
자, 연비가 또 이제 가면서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연비가 더 잘 나오는지. 어쨌든 고속도로 타고 올 때보단 최고 많이 나왔죠. 지금 현재 0.2라도.
예, 예,
근데 계속 올라갑니다. 이게 또 학습이 지금 이제 2개월 동안 이루어져요. 이게 최적화 만들어내요. 발끝이 이제 편안하죠. 살짝만 밟아도 응답성이 좀 더 빨라졌죠.
예,
이게 공기가 엔진에서 잘 들어가고 냉각수가 순환을 잘 시키고 배기에서 배기압을 잡아서 잘 내뱉고 그 다음에 전기 안정화를 시켜주고 이런 박자를 다 맞춰주니까 컨디션이 좋아요. 차 컨디션. 그러니까 가볍게 나간다는 말이 나오는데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차가 가볍게 잘 나가나요?
예.
잘 나가요. 부드럽게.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제가 이 차를 오래 타질 못해서 그런데 확실히 올 때 느낌보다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예. 좋아진 것 같죠?
예.
바로 이겁니다. 자, 이제 기대도 좋습니다. 2개월 동안 계속 학습을 하다 보면 최적화되면은 차가 완전히 부드럽게 그냥 더 파워 있게 그런 운전 드라이빙이 됩니다.
연비는 지금
예, 지금 8.7까지 올라갔어요. 이렇게 되면, 예,
8.7까지 올라가죠. 자, 8.2까지 내려오실 때 고속도로에서 찍었는데 지금 0.5가 더 잘 나왔습니다. 지금 타면 탈수록 연비가 올라가죠. 지금 최적화가 되고 있거든요. 더 연소 환경을 완전 연소에 가깝게끔 하다 보니까 자리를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모든 구조들이. 어떻게 이게 새 차에다가 먼저 장착을 해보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셨어요?
뭐 오래 탈 거니까는 이왕 투자할 것은 뭐 미리 투자하는 게 낫죠.
예, 예. 아, 그래서 처음부터 새 차부터 길을 잘 들여서 오랫동안 타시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으셨죠?
예. 그리고 당초 콜로라도는 연비 안 좋다고 너무 사람들이 그래서 연비 좋다는 것은 뭐든지 한번 해보려고 생각했는데, 예, 이 유튜브 보고 좀 시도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아, 예, 예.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모르겠어요. 저 이제 봐야 되겠지만 <laughs>
더 타보셔야죠, 이제 많이 타봐가지고 다른 콜로라도하고 연비하고도 비교 분석도 해봐야 되고, 예? 여러 가지 이제 조건을 다 이제 해야죠. 그래서 두 달 동안 학습이 이루어지면 딱 자리를 잡으면 연비, 출력, 소음 이런 것들을 다 좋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뭐 자동차 길들이는 기간이니까는, 예, 천천히 타다가 나중에 잘 타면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예, 예.
좀 부드러워지면.
부드러워지죠? 이렇게 부드러운 주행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 장착하고 한 20km 뛰어보면 대충 아시겠다고 해가지고 지금 한 20km까지 한번 뛰어보려고 지금 주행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
지금 목적지 한 지금 한 3km, 지금 17km 뛰었죠. 자, 연비가 지금 이제 9km대 이제 돌파를 하는 것 같은데 쭉 한번 달려볼게요. 연비만 잘 나오면 되잖아요, 또.
그렇죠.
예, 차 부드러워지고 운전 편하고 이건 뭐 망고 땡이죠 뭐. <laughs>
지금 조금 내려가는 데인데 엑셀을 전혀 안 밟은 상태에서 굉장히 잘 내려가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아까 고속도로하고 또 틀린 맛이죠?
예. 예.
발에 때도 이렇게까지는 안 올라갔잖아요. 요게 지금 N터보의 위력이 아주 가장 큽니다, 지금. 자, 지금 몇 킬로 뛰었나요?
지금 18.4km에 9.4km 나왔네요, 연비가.
예, 9.4를 지금 찍으셨죠?
예.
자, 8.2를 찍었는데 9.4. 자, 계속 최적화가 되면서 지금 연비가, 아니, 직진입니다.
여기서 어느 쪽?
연비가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눈으로 연비가 좋아지는 걸 보실 수 있잖아요. 예? 아무래도 고속도로 타고 오면 더 좋을 건데. <laughs> 이런 국도보다는.
자, 지금 계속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요?
예.
10km 한번 나올 것 같은데요?
나갈 것 같아요.
네, 10km 나올 것 같은데요. 차 이렇게 부드럽게 페달을 떼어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가야 연비가 잘 나와요. 페달을 많이 밟는 것보단 탄력 주행을 이용을 잘 하시면은 페달을 잘 뛰는 습관을 들이면 연비는 잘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점점 점점 차가 운전을 해보니까 좋아지니까 기분이 좋으시죠?
예.
예. 자, 이제 또 연비가 이제 10km가 나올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21.7km 뛰었는데 9.9를 지금 찍고 있습니다. 자, 10km 나올 것 같아요. 네?
발을 조금만 저 앞차가 천천히 가니까는 엑셀에 발을 떼볼게요.
예, 예.
그러면 나오겠다.
예, 예. 이게 탄력 주행을 잘하죠. 발 뛰었죠?
예.
이렇게 탄력 주행 이용을 잘 하시면은 연비 세이브를 아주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앞에 신호등 하나 있고요. 자, 우리 고객님 20km 이상 한번 뛰어보면 어느 정도 답이 나온다고 하는데, 자, 이렇게 22.4 뛰는데 10km 나왔어요.
아, 예, 좋네요.
연비 좀 좋아요?
예,
연비 나오는 것을 보셨죠?
예.
아까 고속도로 타고 오시는 것보다 훨 낫죠? 근데 이 이상이 나올 겁니다. 이제 두 달 동안 학습을 하니까 이게 12가 나올지 13이 나올지 모릅니다.
기대할게요.
예, 기대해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콜로라도 이렇게 장착을 해봤는데 한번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장착 어때요? 주행을 해보니까.
예. 뭐 아무튼 우리 사장님 좋은 제품 만들어서 돈 많이 버시고 또 오늘 제가 홍보로 나갈 것 같은데 이거 제품 보시고 믿으실 수 있을 분들은 오셔서 장착하시면 효과가 어느 정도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예. 아, 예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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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눈으로 보이잖아요.
예.
자, 오실 때 연비하고는 좀 틀리죠.
예.
이렇게. 자, 8.2에서 10km 나왔습니다. 자, 근데 이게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 이제 차가 이제 새 차고 길이 더 들여지면은 이게 12, 13이 나올지 14가 나올지 16이 나올지 몰라요.
예.
이게 지금 데이터는 아까 오실 때 8.12를 찍고 오셨어요. 그런데 고속도로 타고 왔는데 지금은 10km가 넘었다는 점이고요. 지금 이 차는 어제 뽑은 새 차고요. 잘 최적화가 되면은 그 이상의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이 동영상 보고 10km 밖에 안 나와, 내 차는 막 12, 13, 14, 15 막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잖아요. 예? 근데 어저께 출고한 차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근데 아까 오실 때보다 연비가 더 잘 나오니까 기대가 크죠, 이제 앞으로.
그렇죠.
예?
예.
바로 이겁니다.
자, 기대해 주시고 이제 돌아가셔서 좋은 결과가 있고 또 차 성능이 더 좋아지면 전화 한번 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홍보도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콜로라도였습니다.